はい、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강일조です。今日はくがつにじゅうはちにち月曜日ですよね。구월 이십팔 일 월요일입니다. 아, 本当に天気ですね。 날씨가 너무 좋아요. 月曜日ですが、皆さん今日も元気出して頑張ってくださいね。 월요일이지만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고 파이팅입니다. 아, 今日学ぶ phrase와 오늘 배울 phrase는요. 이제 곧 뭐뭐입니다. 이제 곧 뭐뭐이네요. 다가오는 행사 같은 거 말할 때 이제 곧 뭐뭐가 다가오네요. もうすぐ何々ですね.もうすぐ라는 표현입니다. もうすぐ,もうすぐ何々ですね. 에, 이제 추석이 다가오니까 이제 곧 추석이네요 할 때 もうすぐ추석ですね.もうすぐ추석ですね. 에, 근데 추석 이렇게 추석구라고 말해도 에, 대부분의 일본 사람들은 아, 모릅니다. 추석을 설명해 줄 때 가장 알기 쉬운 것은 규봉, 규봉. 규는요, 아, 구식의 구자, 후루이, 오래된 음력이라는 뜻이죠. 규봉, 규자는 한자를 붙이고 봉, 오봉이라고 어, 그러죠. 일본에서는 양력 팔월 십오일을 오봉이라고 어, 하잖아요. 에, 오봉, 양력만 세니까 거기서는 에, 그래서 구자를 붙이고 규봉 이렇게 하면 음력으로 오봉을 의미하는 거죠. 추석구와 아, 아, 韓国では旧盆のことです. 추석과 에, 旧盆のことです. 추석은 아, 규봉입니다. 가을 추자의 저녁 석자잖아요. 추석 이렇게 쓰고 에, 이메일 같은 것을 쓸 때는 가로로 어, 해서 늘 규봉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 에, 일본 친구들은 어, 이해를 하더라고요. 참고로 어, 음력을 일본에서는 잘 안 씁니다. 아예 에, 달력 같은 거 봐도 음력으로 기재도 어, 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음력을 어, 말할 때는요, 규렉기 이러면 돼요. 규는 똑같잖아요. 오래되다, 날다의 구자, 구식의 구자. 렉기는 칼렌다, 달력이라는 뜻의 한자 아, 렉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규렉기, 아, 旧暦で誕生日を 어, 祝います. 예를 들어 음력으로 어, 생일을 축하합니다. 아, 旧暦で誕生日を 어, 祝います. 이렇게 규렉기, 음력, 규렉기 에, 기억하시면 어, 편리할 겁니다. 자, 아, もうすぐ 어, 旧盆ですね.もうすぐ추석の連休ですね. 이제 곧 추석 연휴가 아, 다가오네요. もうすぐ추석の連休ですね.
연휴는 아, 連休,連休, 아, もうすぐ誕生日ですね. 이제 곧 생일이네. もうすぐ誕生日だね. 이렇게 もうすぐ 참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에, 여름방학이네. 이제 곧 여름방학이네. もうすぐ夏休みだね.もうすぐ冬休みだね. 겨울방학이다네. もうすぐ休みだね. 이제 곧 휴일이, 휴일이네. 이렇게 말을 합니다. もうすぐ週末ですね. 이제 곧 주말이네요. もうすぐ週末だ. 아, やった.もうすぐ週末だ. やった. 아, 오, 이제 곧 주말이 다가오네. 아싸. 이렇게 말하, 말하면 되죠. もうすぐ週末だ.うれしい. 아, 이제 곧 아, 주말이다. 너무 기뻐. 너무 좋아. うれしいな.もうすぐ週末だ. 이런 식으로 もうすぐ,もうすぐ. 에, 다가오는 행사 같은 거 나타낼 때 이제 곧 땡땡이네요. もうすぐ旧盆の連休ですね。もうすぐお誕生日ですよね。もうすぐ冬休みですね。もうすぐクリスマスですね。もうすぐ週末ですね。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もうすぐ. 참 편리하고 많이 쓰이는 아, 표현이네요. 本当に便利でよく使う表現です. 에, 여러분 즐거운 연휴, 추석 연휴 보내시고요. 어, 皆さん、えー、楽しい旧盆の連休を過ごしてくださいね。では、もうすぐ旧盆ですね。もうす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곧이라는 뜻인 もうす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今日も楽しい一日をお過ごしください。頑張ってね。バイバイ。강인조でした。